안녕하세요. 삼카덥 채널의 웅입니다. 앞으로 살 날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며 지내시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가끔은 꼭 한 번은 듣게 되는 질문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지낸다. 혹은 천천히 내 죽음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 주의 마지막 날, 맞이하려던 죽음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다면 당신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주제는 죽음이 사라진 세상입니다. 죽음이 사라진 곳에서 당신이 무슨 선택을 하게 될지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의 죽음을 경험해왔다. 산소호흡기에 의지하는 어느 암 환자가 살고 싶다고 말했다. 총에 맞아 죽어가고 있던 이름 없는 전쟁고아가 말했다. 교통사고로 흐려져가는 의식 속에 한 청년이 말했다. 죽고 싶지 않아. 그래서 나는 빌었다. 그들이 평화로운 죽음을 맞이하기를. 또 가끔은 안타까워하는 이들에게 마음의 평화가 있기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발 한 번만 이 죽음을 되돌려주기를. 살아갈 희망을 붙들고 있는 이들에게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돌아오기를. 슬픔을 낳는 누군가의 죽음이 없어져 버리기를 그렇게 기도했다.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졌는지는 알 수 없다. 다만 신은 심히도 자비로웠다. 어린 양을 그 누구도 무시하지 않았다. 신은 공평하게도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은총을 빼앗아갔다. 암 환자는 무너져가는 시간 속에 갇혀 평생을 살아가게 되었고, 전쟁고아는 가슴에 큰 구멍을 가진 채 살아가게 되었으며, 청년은 뇌에 구멍이 뚫린 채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른 채 그저 세상을 유영하게 되었다. 빼앗긴 죽음, 영원한 수명. 처음에는 인류의 대부분이 기뻐했다. 사랑했던 이를 잃을 뻔했던 사람들은 신에게 감사했고, 미지의 병으로 죽어가던 이들은 자신의 수명이 연장되었다는 사실에 기뻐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것이 저주라는 것을 깨닫는 데에는 그리 오랜 세월이 걸리지 않았다. 노화로 죽어야 할 이들은 죽지 못해 바스러져가는 신체를 가지고 좀비처럼 걸어다니게 되었고, 배고픔으로 죽는 일이 없어지자 인간 중 일부는 일을 더는 하지 않았다. 유한한 삶에서 다가오는 시간의 은총에 기대어 살던 이들이 기나긴 수명이 찾아오자 오히려 갈 곳을 잃은 것이다. 그들이 결국 택한 것은 쾌락이었다. 과직, 쾅, 뿌드득. 트럭 운전사가 콧노래를 부르며 길거리에 트럭을 몰고 나섰다. 케첩처럼 흩뿌려진 피가 트럭의 살균제로 깨끗하게 쓸려나갔다. 분명 기이한 광경이었지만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다. 요즘은 길거리에 그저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누워있는 것이 유행이었고 운전자는 그들이 차에 치이든 상관하지 않았다. 시체놀이라고 그로테스크한 놀이였다. 죽음이 사라진 세상에서 죽음을 연기하는 것이다. 어차피 죽지 않으니 차에 치이더라도 약간 피가 흘러나올 뿐이니까. 나는 라디오를 틀었다. 호스피스 병원에서 일하면서 나는 유일한 낙으로 라디오를 즐겨 들었다. 사람들이 힘차게 살아가는 이야기. 또 가끔은 환자들이 쓰는 마지막 사연이 라디오에 당첨되기도 하면서 일을 하던 초창기에는 눈물을 흘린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라디오에선 여전히 이 말도 되지 않는 괴현상에 대해 말이 많이 나온다. 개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어떻게 해서든 죽어보려고 시도해본 한 대형 유튜버와 의학계의 거장이라 불리는 박씨와의 인터뷰. 그 대형 채널을 운영하는 이 씨는 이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가장 많이 죽음을 시도했던 이였다. 원체 삶에 미련이 없던 그가 어떻게든 죽어보려 했던 찰나 죽지 못했던 것이다. 일에 흥미를 잃어가는 요즘 사회에 유난히도 바빠진 이였다. 그야말로 제이의 삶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것이겠지. 그는 오늘의 주제로 모든 피가 빠져나가면 죽지 않을까 생각해보았다고 한다. 그래서 침대에 누워 주사기를 네 개나 꽂고서는 피를 빼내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그의 몸에서 나오는 피는 한계가 없이 계속해서 나왔다고 한다.
그가 오기가 생겨 한 번에 엄청난 양의 피를 빨아들여보기도 했지만 순간 헬쑥해지고 배가 약간 고파졌을 뿐 금세 원상태로 돌아왔다고 한다. 이 씨는 앞으로 더욱 인간들이 죽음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박사와의 인터뷰를 끝마쳤다. 나는 한숨을 푹 내쉬었다. 이제 병동에 남은 환자는 별로 없었다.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환자 따윈 이제 없었으니까. 처음엔 나도 이 괴현상이 일시적일 것이라며 환자들에게 안정을 권하며 병원에 남아있기를 권고했지만 두 달, 석 달이 넘어가고 나서는 그들을 더는 병원에 둘 수 없었다. 병원의 사망자는 더는 나오지 않았고 이제 그들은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하기보다는 새로운 삶을 꿈꾸며 병원을 나섰다. 일 년이 지난 지금 병원에 남아있는 건 오직 나와 환자 셋 정도뿐이었다. 그들은 모두 겸허히 죽음을 받아들였던 이들이었다. 오히려 이제는 내가 그들에게 제이의 삶을 권하곤 해보았지만 그들 모두 고개를 저을 뿐이었다. 개중에는 한 청년이 있었는데 난 그 청년과 가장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머지 두 사람은 노인이었지만 그는 아직 삶을 즐길 만한 젊은 청춘이었으니까. 왜 나가지 않나요? 더욱 삶을 즐기고 싶지는 않으세요? 내가 묻자 청년은 한참을 곰곰이 생각했다. 전 태어났을 때부터 죽음을 선고받았어요. 지금까지라도 살아있는 게 기적이었죠. 정체 모를 혹 하나가 계속 심장 가까이에 자리 잡은 채 저를 잡아먹으러 왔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더 무서워했던 건 점점 커져만 가는 혹이 아니었어요. 바로 빚더미였죠. 저는 어머니의 혹이었어요. 이미 사형이 선고되어 있는 저를 차마 놓아주지 못하고 병원비를 대면서 본인 삶을 희생시키던 어머니였죠. 점점 커지는 혹만큼 빚도 커지게 됐고 어머니는 결국 버티지 못하고 과로로 사망하셨어요. 물론 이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요. 청년은 바깥의 창문을 힐끗 쳐다보았다. 지금 병원에서 나간 사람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글쎄요. 그래도 저 사람들처럼 의미도 없는 시체놀이를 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무엇보다 하고 싶었던 것이 많은 이들이었을 테니까요. 사랑하는 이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자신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겠죠. 나는 높은 곳에서 그들을 가엽게 바라보았다. 위에서 바라보니 비극도 이런 비극이 따로 없었다.
쿨럭 소리를 내며 그가 피를 잠시 토하며 혈색이 좋지 않아졌다가 다시 이내 원래대로 돌아왔다. 어느 의사도 할 수 없다던 제 수술을 전 혼자서 해버렸어요. 죽음이 사라져버린 날, 죽기 직전에 환자가 모두 살아나 발광을 하던 틈을 타서 제 가슴을 칼로 후벼 파고 그 혹을 손으로 떼어내버렸어요. 무척이나 아팠는데 아프기보단 시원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허무했어요. 이런 자그마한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혹 때문에 어머니는 그렇게 괴로워했고 죽었구나 하고, 심장이 약간 뜯어졌는데도 살아있는 게 참 내가 좀비 같기도 하고 현실성도 없고, 사실 난 이미 죽었고 꿈을 꾸는 게 아닐까 생각도 들고, 사실 별로 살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요. 그냥 살아도 그만, 죽어도 그만. 이 심장도 고치고 싶지도 않아요. 이대로 살아가면 사는 거고 죽으면 죽는 거죠. 나는 음... 역시 죽고 싶지는 않다. 이런 세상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남아있다고 생각하기에 나는 그저 오래간만에 찾아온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는 것이었다. 죽음과 함께하는 삶은 무척이나 피곤했으니까 동료들은 모두 내게 별종이라며 일은 그만두고 자기와 함께 지금껏 위험해 해보지 못했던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거나 여느 사람처럼 마구잡이로 살아보자고 말했다. 하지만 나에게 있어 지금 하는 일은 무엇보다 의미도 있었기에 그저 웃으며 그들의 말을 넘겼다. 저 밖에 트럭 운전사도 그러할 것이다. 이 피해 홍수를 누군가 치우지 않으면 전염병이 도시에 퍼지고 이미 죽지 않게 되어 정신을 놔버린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신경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벌레가 들끓고 피부가 보기 좋지 않게 변해버릴 것이다. 나는 아직 아름다운 인간의 모습을 두 눈으로 간직하고 싶었다. 비록 최근엔 시체의 모습으로 메이크업하는 것이 유행이라며 죄다 이상하게 보이지만 나에겐 아직 환자임을 호소하는 이들이 세 명이나 했었고 이 인생의 크나큰 회의감을 느끼는 청년이 내 도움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기 때문이다. 분명 호스피스 병원에 들어온 건 이 년 전쯤이었나요? 그전에는 뭘 하고 있었어요? 뭐, 빈둥대며 살았죠. 다른 병원을 오가면서 희망도 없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희망을 찾아다니고.
여자친구는 없었나요? 뭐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세기말이라고 장난이라도 치시는 건가요? 가슴의 혹 때문에 두근거렸으면 그랬지 사람이라는 이유로 두근거린 적은 없네요. 어차피 저는 사라질 사람이었으니까요. 이제는 아니잖아요. 의사 선생님은 이 현상이 계속될 것 같아요? 나는 애써 그의 말을 받아넘기고는 다른 질문을 했다. 뭐, 그거는 모르는 일이지만 그냥 하고 싶은 거 없어요? 나는 나의 이야기를 청년에게 들려주었다. 이제까지 보았던 환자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들의 보호자의 이야기까지. 원래는 환자들의 이야기를 다른 환자들에게 하는 것은 금물이지만 마지막 환자에게 이 정도 배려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는 내가 보았던 사랑, 슬픔, 애도까지 모든 이야기를 해주었다. 묵묵히 내 이야기를 들은 지 삼 일째 청년이 입을 열었다. 선생님, 왜 저희 어머니는 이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가버리셨을까요? 제가 이렇게 쉽게 치료됐다면, 어머니가 조금만 더 살아계셨더라면 모든 게 달라졌을 텐데. 호스피스 병원은 누구나 한 번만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죽음은 언제나 한 번뿐이니까요. 누구나 처음 하는 일은 서툴러서 어르신들에게도 그리고 청년에게도 죽음은 너무 낯선 존재인 거죠. 죽음은 언제나 불현듯 찾아오니까요. 슬프게도요. 제가 누구보다 죽음에 가까이 있지만 저도 모든 것을 알지 못합니다. 신은 무능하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요. 죽기 직전이 되면 용서도 후회도 기쁨도 모든 감정이 빠르게 느껴져요. 한순간에 피어나고 한순간에 져버리죠. 저도 그랬어요. 왜 몰랐겠어요? 어머니가 바보같이 일만 하시는 동안 제 보험비, 저에게 보탬이 될 무언가들, 사촌들이 다 가져가 버렸더라고요. 처음엔 너무 화가 났었는데 어머니도 가버리고 저만 쓸쓸히 남으니 그냥 무슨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저를 세상이 보내주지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나가더라도 저는 그들에게 증오심만 다시 피워낸 채 죽지도 못할 이들에게 저주하겠죠. 이런 삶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죽을 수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호스피스 병원에 온 이들이 버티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는다. 죽음을 맞이하러 오는 이들이니까. 그렇기에 같은 환자와 오래 대화할 시간은 그리 많지 않다. 나는 처음으로 그런 경험을 하는 중이었다. 그리고 연민의 감정을 그에게 느끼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처음으로 누군가의 죽음을 간절히 빌었다. 평안하고 아름다운 죽음을 이루어 드릴까요? 청년의 의문 가득한 표정이 나를 쳐다보았고 동경으로 변했다. 그리고 이윽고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곧 라디오가 거칠게 경종을 울리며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다. 두 노인은 이제까지 준비해왔던 대로 평안히 죽음을 맞이했다. 그리고 청년은 기쁜 듯이 미소 지었다.